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의 평범한 전업주부입니다. 아들만 둘인 집에 둘째 며느리고 아직 자식은 없고 결혼한 지 삼 년 됐어요. 아이는 안 갖는 게 아니라 못 갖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거든요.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천천히 풀어볼게요. 수도권 신도시에 살고 있고 남편은 의료기기 전문회사에 다니는데 맨날 바쁘게 전국을 돌아다녀서 집안일엔 아무 관심도 없어요. 그래도 대단한 효자라서 자기 어머니라면 항상 아주 끔찍히 여기고 챙겨요. 반면에 저는 항상 뒷전이고요. 결혼하기 전엔 그렇게 잘 챙겨주더니 역시 남자들은 결혼하면 다 변하나 봐요. 시아버지는 남편 어릴 때 이혼하셔서 지금은 살아계신 건지 돌아가신 건지도 모른대요. 어디서 뭘 하며 지내시는지 연락도 한번 해본 적이 없다더라고요. 아버지 이야기가 나오면 남편이 늘상 하던 말이 있어요. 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버지란 인간을 생각해 본 적 없고 앞으로도 안 하고 살 거야. 여지껏 자식 버리고 연락도 한 번 없는 게 무슨 아버지야? 그 인간 얘긴 내 앞에서 다시는 꺼내지도 마. 남보다 못한 사람 아예 없다고 여기면 그뿐이야. 그 말을 할 땐 전에는 한 번도 본 적 없던 남편의 모습이었어요. 굉장히 단호하고 독한 사람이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상처가 깊겠구나 하고 측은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두 분이 왜 이혼을 하신 걸까 하고 처음엔 궁금했었는데 결혼하고 시어머니를 제대로 겪어보니 저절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성격 차이로 헤어지셨다는데 시어머니 성격이 보통은 넘거든요. 모르긴 몰라도 아마 시아버지가 버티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 까탈스럽기가 세상 없고 무조건 남 탓에 불평불만이 많으시거든요. 게다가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이 넘고 온갖 성인병에 약을 달고 살면서도 운동을 전혀 안 하세요. 본인의 심각성을 몰라도 너무 몰라요. 서울 살고 사업하느라 바쁜 아주버님 내외는 결혼하고 얼굴 본 게 정말 손에 꼽을 정도예요. 추석이나 설날 같은 명절은 물론이고 시어머니 생신에도 얼굴 한 번을 안 비춰요. 홀로 남은 시어머니한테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도대체 얼마나 바쁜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땐 너무들 한다 싶어요. 저희 아주버님은 서울에서 자동차 부품 관련 사업을 아주 크게 하세요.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시고 뭐든지 뛰어났대요. 그래서 미국으로 유학도 다녀오시고 평범한 남편과 어릴 때부터 늘 비교 대상이었나 봐요. 그래서 은근히 남편이 형한테 열등감이 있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아주버님이랑 남편을 은근히 차별하는 게 보였고요. 형님은 전업주부인데 엄청 부잣집 딸이래요. 아주버님이 미국으로 유학 가셨을 때 만났다는데요. 결혼 전까진 계속 미국에서 지내서 그런지 그냥 미국인 같아요. 사고방식이나 문화가 달라서 저도 참 매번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 형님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어요.
가끔씩 카톡이나 전화 정도는 주고받았거든요. 한국은 정말 나랑 안 맞아. 뭐가 이리 복잡하고 심각해? 난 그냥 내 방식대로 살래. 이런 식으로 맏며느리인데도 아무런 책임감 없이 정말 자기 편한 대로만 살아요. 그래도 보통 최소한의 맏며느리의 역할이나 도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희 형님은 아예 그런 개념 자체가 없어요. 아무리 미국에서 나고 자랐어도 그렇지 결혼한 지가 몇 년째인데 너무하더라고요. 시어머님은 서운해하면서도 아주버님이랑 형님한테 오라 소리를 한번 안 해요. 저랑 남편을 대할 때랑은 백팔십 도 다르게 대하면서 눈치를 엄청 보고요. 어느 날은 제가 참다 참다 물어봤어요. 어머님, 아주버님이랑 형님은 적어도 명절에는 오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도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런데 왜 내려오라고 안 하세요? 예, 큰애네가 얼마나 사업을 크게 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데 명절이라고 다 챙겨서 와? 걔네가 너네 같은 줄 알아? 큰애네는 너네랑은 근본부터 다르고 스케일 자체가 달라. 너처럼 집에서 먹고만 노는 줄 아냐고. 큰애가 밖에서 큰 사업을 하니까 안에서 내조하는 것도 큰일이야. 하긴 니까짓 게 뭘 알겠어. 그런 식으로 오히려 저를 비난했어요. 제가 볼 땐 형님이 내조를 하긴커녕 문제만 일으키고 다녀서 아주버님이 뒤치다꺼리를 하고 다니는 것 같았거든요. 어디 가서 무례하게 갑질을 한다거나 부부싸움이 잦고 그럴 때마다 미국 친정으로 가버리면 아주버님이 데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형님은 직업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맨날 놀러만 다녀요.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을 보면 저랑은 완전 딴 세상 사람이에요. 전 세계 안 다니는 곳이 없고 비싼 명품만 입고 들고요. 인스타에서도 유명하더라고요. 결혼한 지 오 년째인데 아직 애가 없어요. 형님이 몸매 망가진다고 출산할 생각이 없대요. 그냥 평생 딩크족으로 살고 싶다더라고요. 평소에 매일 여유롭게 골프나 치러 다니고 쇼핑도 얼마나 자주 하는지 몰라요. 아주버님이 사업을 크게 해서 받쳐주니 사치를 심하게 부리긴 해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형님이 한 달에 천 단위는 넘게 소비하는 것 같아요. 자기 돈 자기가 쓰는 거라지만 평범한 저희에 비하면 완전 딴 세상 얘기 같고 상대적 박탈감이 느껴지긴 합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시어머니와 가까이 사는 제가 맏며느리 역할을 다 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 시댁은 맏며느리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며느리가 저 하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형님은 정말 없는 이만 못하거든요. 이런 상황이면 시어머니가 형님을 가르쳐야 맞는 것 같은데 오히려 형님 눈치만 보시면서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형님 친정도 미국에서 부자고 때마다 통 크게 돈을 보내니까 얼마나 예뻐하시는지 몰라요. 저라도 그럴 것 같을 때도 있고요. 옆에서 매번 일 다 하고 챙기는 저는 안중에도 없고 무시하고요. 돈만 보내고 얼굴 한번 안 보여주는 형님한테는 아유, 우리 예쁜 큰아가 내가 무슨 복을 타고 나서 이런 복덩이가 우리 집에 들어왔을꼬 이렇게 말하고 늘 옆에서 몸종처럼 수발 들고 맏며느리 역할까지 다 하는 저한테는 에휴, 저 화상. 어쩌다 저런 게 내 며느리로 들어온 거야. 미련하고 게을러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같으니라고. 이런 식으로 말해서 정말 서운하고 억울한 건 말로 다 못하겠어요. 남편도 이런 걸 다 알고 있지만 혼자 계시는 어머니 안쓰럽다며 저보고 그냥 무조건 다 이해하래요. 그런 것도 하루 이틀이지. 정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칭찬까진 못해도 비난은 하지 말아주셨으면 하는데 왜 그렇게 저를 처음부터 싫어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또 형님은 왜 그렇게나 예뻐하는 줄도 모르겠고요. 이런 생각도 살다 보니 그냥 내 팔자려니 생각하고 무뎌지더라고요. 툭하면 가까이 사는 저를 불러대시는데 오죽하면 제가 이 집에 며느리로 들어온 게 아니고 시어머니 비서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라니까요. 예, 나 입맛이 없어서 그러니까 아주 아주 매운 낙지볶음 좀 빨리 만들어 갖고 와. 그리고 이따 온 김에 화장실 청소랑 냉장고 정리도 하고 가라. 이런 얘기를 늘상 서슴없이 하세요. 맨날 뭘 사와라 해와라 와서 하고 가라 하면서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본인이 안 하고 다 저를 시키고 부려먹으려 들어서 너무 피곤해요. 오지랖은 또 얼마나 넓으신지 스케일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언젠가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친한 친구분이 생신인데 자식들이 멀리 살고 쓸쓸한 분이니 생일 축하 자리를 마련해주고 싶다면서 저보고 그 음식을 혼자서 다 하라고 하는 거예요. 경로당 분들이랑 지인분들 다 해서 삼십 분은 넘었는데 도대체 오지랖이 넓어도 정도가 있지 남의 며느리가 그 큰 일을 왜 치러야 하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갔어요. 어머님, 저 혼자서 어떻게 삼십 인분을 준비해요? 그냥 식당에서 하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뭐라고? 왜 못해? 새파랗게 젊은 게 집에서 먹고 노는 주제에 시애미가 하라면 하는 거지. 어디서 못한단 말이 나와? 나 젊었을 땐 혼자서 백 명 잔치도 거뜬히 다 치렀어. 그리고 사람들한테 다 말해놨는데 이제 와서 안 하면 내가 뭐가 돼? 나랑 제일 친한 사람이고 친자매보다 더 가까운 사이야. 생일 잔치할 형편이 안 되니까 나라도 해줘야지. 얼마나 불쌍하고 안 됐어? 넌 측은하단 생각도 안 드니? 어쩜 그렇게 인정머리가 없을 수가 있어? 너도 내 나이 돼봐라. 남들 다 하는 건 못하면 얼마나 서럽고 가슴에 한이 맺히는 줄 모를 거다. 넌 시애미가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당하든 말든 아무 상관없고 나 몰라라 하겠단 거야? 한입 갖고 두말한단 말 듣게 하고 싶냐고. 물론 좋은 일 하시는 건 알겠지만 힘든 요구를 하시니까 너무 버겁더라고요. 남편하고 얘기해봐도 늘 똑같은 반응이에요. 그냥 사람 사서 하면 되잖아. 앞으로 어머니가 살면 얼마나 더 사시겠어. 나중에 후회할 일 만들지 말자. 좋은 일 하시는 거잖아. 나중에 우리한테 다 복으로 돌아와. 저 힘든 건 안중에도 없고 매번 말은 참 청산유수예요.
밖에서 일만 하고 돌아다니고 집안일엔 관심도 없는데 정말 저런 걸 남편이라고 믿고 사는 제가 어떨 때 너무 가엽게 느껴져서 혼자 남몰래 흐느껴 온 적도 많아요. 결국엔 저 아는 지인들한테 부탁하고 겨우겨우 치렀어요. 그러고도 너무 힘들어서 며칠은 앓아 누웠죠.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아픈 곳이 많아서 다니는 병원도 많거든요. 갈 때마다 제가 모시고 다녀야 했어요. 정형외과, 내과, 이비인후과, 신경외과, 산부인과, 안과, 한의원까지 매번 제가 다 모시고 다녔어요. 어찌나 병원을 다니기 싫어하는지 어린애처럼 안 간다고 어리광을 피우질 않나. 챙겨 먹을 약이 많은데 안 챙겨 먹어서 일일이 확인하고 챙기는 것도 다 제 일이었어요. 예, 오늘은 정형외과 안 갈란다. 물리치료 받는 거 너무 아프고 지루해. 그리고 나 고지혈증 약 안 먹을란다. 속에서 잘 안 받고 도저히 못 먹겠어. 늘상 이런 식이라 달래는 것도 큰 일이더라고요. 연세도 있으신 분이 어쩜 그렇게 셈이 많고 남 하는 건 다 하려 드는지 젊은 사람들이 염색한 게 예뻐 보인다고 색을 바꿔가면서 염색을 얼마나 자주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네일 아트도 자주 받으러 다니는데 젊은 저도 안 하는데 참 어지간하세요. 관리도 자주 받아야 하고 비용도 드는데 남들이 하면 꼭 따라 하시더라고요. 예, 노인정에 어떤 할망구가 예쁜 가방을 들었더라. 작지도 크지도 않고 딱 알맞는 사이즈던데. 빨간색이야. 비싸 보이더라. 네가 좀 알아봐서 나도 좀 사줘. 내 친구가 이번에 어딜 놀러 갔다 왔는데 거기가 그렇게 좋다더라. 나도 거기 한번 꼭 가보고 싶으니까 네가 알아봐서 나 좀 데리고 가줘. 이런 식이니 제 사생활이 없고 어머님 연락만 오면 긴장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오늘은 또 무슨 일일까 하고요. 어느 날 어머니가 새벽같이 전화를 해서 부르셨어요. 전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고 놀랐었는데 간밤에 큰 집에서 이번 추석에 내려온다고 연락이 왔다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새벽부터 호들갑을 떠실 만한 일이긴 했어요. 생전 명절에 얼굴 한 번을 안 보여주더니 아주버님이랑 형님까지 같이 내려온다고 했다더라고요. 오랜만에 큰애 내오니까 음식장만 넉넉하게 하고 우리 큰애기 좋아하는 미국 음식도 많이 만들어라. 웬일로 무슨 바람이 불어서 추석에 내려온다는 건지 궁금해졌어요. 남편이랑 얘기를 나눠봤는데 자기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형이랑 연락 안 한 지 꽤 됐다면서요. 어쨌든 전 저대로 제 도리한다고 음식도 많이 준비하고 형님 내외 좋아하실 만한 거 위주로 가득 차렸어요. 시어머니는 오랜만에 얼굴 본다고 들떠서 안절부절 못하고 돌아다니면서 잔소리를 얼마나 해대셨는지 몰라요.
드디어 형님 내외가 도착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특히 형님은 얼굴에 무슨 짓을 했는지 못 알아볼 뻔했어요. 완전 딴 사람이 됐더라고요. 그것보다 둘 사이 분위기도 별로 안 좋고 올 때부터 둘 다 표정이 어두운 게 뭔가 불안했어요. 시어머니는 그저 반갑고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하셨어요. 매일 옆에서 챙기는 저랑 남편에게는 한번 보여준 적 없는 얼굴이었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그걸 보니 좀 씁쓸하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일이 터졌어요. 제가 그렇게도 열심히 준비한 음식들을 하나도 입에 안 대면서 굳은 표정으로 아주버님이 말을 꺼냈어요. 갑자기 사업이 크게 어려워졌어요. 요새 사업하는 사람들 다 어렵지만 저도 이런 적은 처음일 정도로 힘들어요. 그래서 말인데 이 집 담보로 대출 좀 내주세요. 옆에서 듣자 하니 좀 놀랍더라고요. 그렇게 사업을 크게 하고 부자인 큰 집이 시어머니 유일한 재산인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내달라고 왔다니 놀랄 수밖에요. 시어머니 집 잡고 대출 받아봤자 얼마 나올 것 같지도 않은데 형님네 수준에선 그저 푼돈 수준일 그런 돈을 빌리러 왔다는 건가? 옆에 있는 남편도 믿기질 않고 당황한 눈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당황스러워 보였어요. 그래서 선뜻 대답을 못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갑자기 아주버님이 짜증을 확 내면서 화를 내셨어요. 제가 그동안 보내드린 돈이 얼마예요? 그거 다 하면 이런 집 정도야 사고도 남아요. 돈 줄 땐 따박따박 다 받아놓고 힘들 때 나 몰라라 할 거예요. 이번엔 형님이 나서더라고요. 우리가 오죽하면 여길 내려와서 이러겠냐고요. 더 이상 길말할 거 없고 빨리 대출 받아주세요. 시어머니가 아직 대답을 못하고 있는 걸 보고 아주버님이 더 큰 소리로 발악을 했어요. 다음 주까지 무조건 대출 받아놓으세요. 그 말까지 듣고 나서 제가 남편 얼굴을 보니 남편도 화가 많이 난 것 같았지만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저도 가만히 있으려 했는데 형님 말에 저도 이성을 잃었어요. 저기요 할머니, 나 바쁜 사람이야. 빨리 대출 받는다고 대답해. 난 이런 거 딱 질색이야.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무리 미국에서 왔어도 그렇지 어쩜 저렇게 싸가지가 없고 무례할 수가 있을까요? 시어머니가 지를 얼마나 끔찍이 생각하는데 배은망덕한 것도 유분수지 지네가 사업을 말아먹었든 말든 왜 여기 와서 저 지랄들인 건지 정말 생각 같아선 둘 다 쌍으로 엎어놓고 막 패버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왔어요. 아주버님, 형님, 도대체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장남이고 큰 며느리면서 평소에 코빼기도 안 비추더니 이게 무슨 행패예요? 하필이면 추석에 꼭 이래야 했나요? 혼자 계시고 연로하신 어머님한테 이게 무슨 패륜이냐고요. 그동안 돈 몇 푼 보냈다고 자식도리 다 했다고 생각하시나 본데 그건 대단한 오산이죠. 아무리 어려워도 그렇지 어머님 유일한 재산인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해달라니요. 형님, 빨리 어머니께 사과하세요. 아무리 미국에서 왔어도 시어머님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제 말을 듣고 남편은 놀라고 형님 내외는 당황했어요.
지금까진 한 번도 본 적 없는 제 모습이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곧바로 제 눈에서 번쩍 빛이 났어요. 어머니께서 절 때리신 거예요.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이라 모두가 놀랐죠. 니년이 뭔데 내 아들 며느리한테 훈계질이야? 니깎게 뭔데 나서 나서길? 그간 오냐오냐 좋게 봐줬더니 눈에 뵈는 게 없어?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안 나왔어요. 남편도 이번엔 다르더라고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제 손 잡고 나왔어요. 말 한마디 않고 나왔지만 그게 더 무섭고 단호했어요. 그리곤 다시는 어머님하고 일절 연락을 끊었고 한 번도 뵈러 가지 않았거든요. 저도 좀 놀랬어요. 그 효자 남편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나 싶었어요. 그 후에 얘기를 들으니 결국은 시어머니가 대출을 해줬나 보더라고요. 형님은 다니던 헬스클럽 트레이너랑 바람나서 미국으로 날랐고 아주버님은 도박으로 다 탕진했대요. 사업자금은 물론이고 사채까지 다 끌어다 써서 중독 수준이었다나 봐요. 잘 나가다 졸지에 나락으로 떨어진 거죠. 시어머니는 당연히 집 다 날려먹고 길바닥에 나앉는 수준으로 망했어요. 그렇게 저랑 남편을 만나려고 애를 쓰는데 그날 이후 연락을 딱 끊고 만나주지도 않으니 많이 아쉬웠겠죠. 특히 제가 얼마나 옆에서 수족처럼 수발을 들었는데요. 아마 친딸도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남편이 좀 누그러질 줄 알았는데 이번엔 아니더라고요. 아주 단호하게 어머님하고 손절했어요. 정말 많이 실망했나 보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시어머니가 안쓰러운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그렇게 맹목적으로 편애하던 아들한테 된통 당하신 건데 자업자득인 거죠. 그간 얼마나 시달리고 힘들었는지 시어머니 호출이 없으니 스트레스로 계속 빠지던 살이 가만히 있어도 찌더라고요. 우울증, 탈모, 불면증, 만성피로가 싹 없어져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시어머니가 진정한 사과를 하고 또 다시 부려먹지만 않으면 화해하고 모실 생각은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자존심 센 사람이 과연 그러실지는 의문이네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탈출한 기분이에요. 그간 스트레스 때문에 살이 너무 빠져서 아이를 못 가져서 걱정이었죠. 이젠 저도 남편과 아이 낳고 제 인생 살아야겠습니다. 지금껏 성실하게 제 도리 다 하고 살았는데 그렇게 살아도 되겠죠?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